안녕하세요. 게임 이리보기의 피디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블랙스쿼드입니다. 아바스하고 불리는 이 게임은 옛날 바이서클의 새로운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최적화에 노력을 하여 게임을 쾌적한 사용을 즐길 수 있는 괜찮은 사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홍보 영상을 보고 무기 조립을 할 줄 알았지만 음, 아니네요. 그냥 다 붙여서 하는군요. 그렇다고 이 부착 모드를 사용 못하는 건 아닙니다. 특정한 키를 눌러 소음기나 레이저, 대탄 발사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음? 야. 게임을 처음에 들어가시면 주특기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킬과 얻는 점수에 따라서 이 아래에 있는 주특기 기술이 생깁니다. 주특기를 얻고 나면 네 가지 스킬을 얻게 되는데요. 하나를 사용할 때마다 게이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현재 자신이 처해 있는 상태에 따라서 스킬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타격은 꽤나 쉬운 편이었습니다. 전철 타격이 필요없이 레이저 사이트를 켜놓으면 충분히 먼 거리에 있는 적을 맞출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. 하지만 어디 에프피에스에 가나 고수가 있기 마련이죠. 이 게임은 나온 지 며칠도 안 돼서 자신만의 기술을 터득한 고수들이 금세 생겼습니다. FPS 슈팅의 맛이라면 바로 타격감입니다. 하지만 블랙 스쿼드에선 타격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. 총을 쏴도 저게 맞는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이미 게임 내 컨텐츠도 많이 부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 병과 시스템으로 분대를, 팀을 위대하게 이끌 수 있는 전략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